자, 이번에도 고민 상담 전화로 주셨는데요. 전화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전화 주셨을까요?
네, 분당의 야탑동의 매화주공 3단지하고 월계동의 3호 4차 아파트를 2017년 2월에 매수해서 단기 임대로 등록해 놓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여기를 장기로 전환해서 보유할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장기 보유 특별공제나 뭐 양도세, 중과배제 뭐 이런 혜택이 다 적용이 되는 건지 궁금해서요.
네. 네, 현재 가지고 계시는 두 곳을 단기 임대사업자인데 장기로 바꿔도 될지 장기 보유 특별 공제까지 가능할지 여쭤보셨습니다.
네,
바로 이사님과 대화 나눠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지금 단기 임대 등록을 하셨는데 그걸 장기로 바꾸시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예, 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지 한 10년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네네네.
네네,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지 또 그렇게 전환했을 때 양도세 중과 배제랑 장기보유 특별공제 뭐 이런 혜택이 다 유지되는 건지 궁금해요.
네네. 네. 네, 그럼 일단 이렇게 먼저 야탑 주공 같은 경우는 대지 지분이 상당히 높죠, 거기가.
네, 네네,
일기 신도시이기 때문에 사실은 재건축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거기가.
예,
그래서 야탑동 매화주공 같은 경우는 장기 보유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짧게 정리하고요. 지금 월계 3호 같은 경우 한번 보시게 되면요.
네,
월계 3호 아파트도 입지가 상당히 좋은 입지입니다.
네,
이 광운대역이고요.
네, 예,
광운대역 바로 앞에 있는 게 이제 월계 3호와 월계 3호 3차, 뭐 미륭, 뭐 미성 아파트 이렇게 해갖고 여기가 한 4,000세대 정도 되는데 여기도 재건축에 대한 메리트가 있어요.
예, 네,
그죠?
네, 예,
그쵸? 거기다가 또 광운대 역세권 개발한다라고 발표를 했죠.
예,
그래서 사실은 이 월계 3호 4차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 아파트예요. 근데 단기로 그 개발 호재들이 완성이 되는 게 아니고 좀 장기로 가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단기 임대 사업자에서 장기로 넘어가신다는 건 상당히 좋은 생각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엊그저께 발표한 그 시행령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아, 네, 네,
지금 시청자님을 위해서 시행령을 개정을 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일단 그 단기에서 장기로 넘어가시는데
네, 네,
장기로 그 등록 변경을 하세요. 그리고 장기로 등록 변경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최초로 그 등록을 하셨던 시기가 있기 때문에 뭐 장기 보유 특별공제도 뭐 50%, 뭐 8년이면 50%, 10년이면 70% 받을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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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아, 네네,
혜택 다 받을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혜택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거 하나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시행령 그 발표, 지금 이제 발표가 됐잖아요. 시행은 2월 중순 이후에 합니다.
예,
2월 중순 이후에 등록 변경하세요.
아, 네,
지금 하지 마시고.
아, 네,
지금 하시게 되면 뭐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 기간 인정을 못 받으니까요. 반밖에 못 받으니까 그 이후에 등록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정리할게요.
예, 고맙습니다.